미중 관세 전쟁이 격화되는 가운데 빠른 협상을 강조하는 미국에 비해 중국은 장기전에 대비하는 모습입니다. 백악관이 중국산에 최대 245%의 관세를 부과하겠다고 했지만 중국 측은 숫자 노름이라며 응수했습니다. 개빈 뉴섬 캘리포니아 주지사가 트럼프 행정부의 관세 정책에 맞서 소송을 제기한다고 밝혔습니다. 파노라마 시티에서 한 남성이 14살 소녀를 유괴하려다 도주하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2025 뉴욕 국제 오토쇼가 개막했습니다. 현장에서 열린 시상식에서는 한국차 브랜드들이 올해의 자동차상을 연이어 수상하며 성과를 올렸습니다. LPGA JM 이글 LA 챔피언십이 내일부터 타자나 엘 카발레로 컨트리클럽에서 개최됩니다. 한인 선수 20여 명이 출전하는 이번 대회는 신예부터 베테랑까지 신구 조화가 눈에 띕니다.
매일 아침 마리아, 샘, 알렉스, 에이미는 단지 비즈니스를 하는 게 아닙니다. 꿈을 만들어가고 있죠. CBB는 각 비즈니스의 이야기를 알고 고객 한 분 한 분께 꼭 맞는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저희가 만드는 것은 단지 금융거래 관계가 아닙니다. 고객 한 분 한 분과의 파트너십입니다.
CBB and me.
CBB and me.
CBB and me.
CBB뱅크, 고객 한 분 한 분을 위한 금융 파트너십을 만듭니다.
메디케어는 매년 건강보험을 5점 만점으로 평가합니다. 2025년 Estiva Health는 캘리포니아에서 4점 이상 받은 우수한 건강보험 중 하나입니다. Estiva Health 가입하셔서 많은 혜택을 누리세요. 자세한 내용은 지금 바로 1888-688-8584로 전화주세요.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BS America 뉴스입니다. 파월 연준 의장이 관세로 인해 연준의 목표를 달성하기 힘들어질 수도 있다고 밝혔습니다. 박일중 기자가 보도합니다.
미국 중앙은행인 연방준비제도의 파월 의장이 관세로 인해 물가가 오르고 성장이 둔화되면서 실업률이 높아질 수 있다고 다시 한번 밝혔습니다.
Congress is again looking at, with the Senate and the House are looking at a framework, a legal framework for.
그러면서 이 상황이 되면 연준이 대응하기 어려워질 거라고 말했습니다. 최대 고용과 물가 안정이 연준의 임무입니다. 그래서 실업률이 높아지면 금리를 내리고 물가가 오르면 금리를 높여야 하지만 두 개가 동시에 높아지면 그 어떤 선택도 하기 어려워진다는 겁니다.
Our tool only does one of those two things at the same time. So it's a difficult place for central banks to be in terms of what to do.
둘 중에 선택해야 한다면 어느 쪽이 목표에서 더 멀어졌는지를 볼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그러면서도 물가 안정 없이는 강한 고용시장도 없다며 물가가 더 중요함을 시사했습니다. 아울러 트럼프 행정부의 정책 영향을 정확히 평가하기 전엔 금리를 조정하지 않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금융시장이 기대하는 연준의 시장 개입, 이른바 연준 풋에 대해선 그러지 않겠다고 말했습니다.
Markets are functioning, conditional on being in such a challenging situation. Markets are doing what they're supposed to do. They're orderly and they're functioning just about as you would expect them to function.
트럼프 행정부의 반도체 수출 규제와 국제 무역 규모가 줄어들 거라는 세계무역기구의 전망에 하락 출발한 뉴욕 주가는 파월 의장의 발언에 낙폭을 키우며 급락 마감했습니다. 달러 가치 약세가 이어지면서 금값은 사상 최고치를 경신했습니다. 뉴욕에서 KBS 뉴스 박일중입니다.
미중 관세 전쟁이 격화되고 있는 가운데 미국은 공이 중국 쪽에 있다지만 중국은 느긋해 보입니다. 자세한 소식을 김효신 기자가 보도합니다.
세계의 공장으로 불리는 중국 저장성 이우시장, 지난해에만 16조 원어치를 미국에 수출했습니다.
阿拉伯语，然后 就直接给我打 电话。
그런데 최근 이곳 상인들 사이에선 아랍어 학습 붐이 일고 있습니다.
但是其实我还真不 会，我 现在这是零基础。
听到这句话很高兴啊，跟阿拉伯那客商就说，这个我都要了。然后他说这款货给我下3000打。
중국은 꼭 미국이 아니어도 수출 시장이 많다는 자신감이 있습니다. 미국 수출길이 막힌 상품은 중국 내에서 소비하기 위해 당국이 나서서 유통기업을 독려하기도 합니다.
京东也将大规模的采购出口转内销商品，很多出海多年的外贸企业。
온라인 여론전도 활발합니다. 미국에서 100달러짜리 운동복이 중국에선 5, 6달러라며 미국 소비자들이 트럼프 관세 정책에 반감을 갖도록 하는 내용입니다.
The expensive stuff you think is handcrafted in Paris or Milan? Yeah, that's made in China too.
중국의 빈자리를 메우느라 트럼프 대통령과 머스크가 공장에서 일하는 인공지능 제작 영상도 퍼지고 있습니다.
谈判在我们可预见的未来不大可能发生。即使有这个谈判，一个事后证明足够经久、足够广泛的协议，也至少是不大可能的。
공은 중국에 넘어갔다는 미국 트럼프 대통령의 언급에 중국은 미국이 먼저 탄압을 중단하라고 촉구했습니다. 또 싸우기를 원치는 않지만 그렇다고 싸움이 두렵지도 않다고 밝혔습니다. 베이징에서 KBS 뉴스 김효신입니다.
백악관이 중국 관세율을 245%로 표기한 자료를 홈페이지에 게시했습니다. 이에 중국 관영 매체가 국제적 농담이라고 일축했습니다. KBTV 전상희 기자입니다.
백악관이 발표한 행정명령에서 미국은 중국에 최대 245%의 관세를 부과한다는 내용이 담겼습니다. 백악관은 트럼프 대통령이 해방의 날에 모든 국가에 관세를 부과한 뒤 75개국 이상이 미국과의 새 무역협정을 논의하기 위해 연락해왔다며 중국을 제외한 나머지 국가들에 개별적으로 부과된 높은 관세는 중단됐다고 밝혔습니다. 이어 백악관은 중국은 보복 행동의 결과 이제 최대 245%의 미국 수입품 관세에 직면했다고 했습니다. 트럼프 행정부는 지난 2월 중국산 수입품에 10% 보편 관세를 추가할 것을 시작으로 3월 10% 관세율을 더했고 이달 들어 고율의 상호 관세를 또 부과했습니다. 이후 백악관은 지난 10일 트럼프 행정부 출범 이후 중국산 수입품에 매긴 합계 관세율이 총 145%라고 밝혔는데 닷새 뒤 홈페이지에 올린 자료에는 이보다 100% 높은 수치를 명시한 것입니다. 이에 중국 신화통신 계열의 소셜미디어 계정 뉴탄치는 오늘 게시물에서 종전 145%보다 100% 늘어난 245% 관세율 표기에 대해 웃기는 일이라고 일축하며 중국 정부가 미국 관세 인상에 더는 맞대응하지 않겠다고 밝혔습니다. 앞서 중국 국무원은 11일 미국산 수입품 관세를 84%에서 125%로 높이는 조정안을 발표하면서 앞으로 미국이 관세를 아무리 높게 인상하더라도 경제적 의미는 이제 없고 세계 경제사에서 웃음거리가 될 것이라며 미국이 관세로 숫자 노름을 계속한다 해도 이제는 무시할 것이라는 입장을 밝힌 바 있습니다. 앞서 정융넨 홍콩 중문대 선전 공공정책학원장은 인터뷰에서 관세 싸움에는 한계가 있다며 관세가 60%에서 70% 수준으로 인상되는 것은 관세가 500%까지 올라가는 것과 큰 차이가 없으며 이렇게 된다면 비즈니스를 하지 못하고 디커플링 상태가 된다고 밝혔습니다.
개빈 뉴섬 캘리포니아 주지사가 트럼프 행정부의 관세 정책에 맞서 소송을 제기한다고 밝혔습니다. 뉴섬 주지사는 오늘 X에 트럼프는 파괴적인 관세로 우리 생애에서 최대 규모의 세금 인상을 일방적으로 부과할 권한이 없다며 우리는 그를 법정에 세울 것이라고 썼습니다. 이어 캘리포니아는 가장 큰 제조업주이자 전 세계에서 가장 큰 무역 파트너 중 하나로 미 역사상 가장 큰 세금 인상과 관련해 캘리포니아 주보다 더 큰 영향을 받는 주는 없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캘리포니아 주는 이번 소송에서 관세 정책의 법적 근거로 활용된 국제비상경제권한법이 트럼프 대통령에게 관세 부과 권한을 부여하지 않았다는 주장을 펼 계획입니다.
트럼프 행정부의 관세에 이의를 제기한 소송은 있었지만 주가 나선 것은 캘리포니아주가 처음입니다. 캘리포니아주는 미국 GDP의 약 14%를 차지하고 있어 캘리포니아주의 명목 GDP 규모는 미국, 중국, 독일, 일본에 이어 세계 5위 수준입니다. 하버드대에 이어 컬럼비아대도 반 트럼프 움직임에 가세했습니다. 뉴욕타임스에 따르면 클레어 시프먼 컬럼비아대 총장 대행은 지난 14일 대학 구성원들에 보낸 성명에서 컬럼비아대는 정부가 우리의 독립성과 자율성을 포기할 것을 요구하도록 허용하지 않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시프먼 총장 대행의 메시지는 전날 앞서 앨런 가버 하버드대 총장이 트럼프 행정부와 공개 충돌을 빚은 지 약 12시간 후 나왔습니다. 가버 하버드 총장은 트럼프 행정부가 연방기금 지원을 대가로 요구한 학칙 개정 등을 받아들이지 않겠다며 우리 대학은 독립성이나 헌법상 보장된 권리를 놓고 협상하지 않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시프먼 컬럼비아대 총장 대행은 이러한 하버드대 총장의 메시지에 대해 큰 관심을 가지고 읽었다며 컬럼비아대도 우리 기관을 해치고 유용한 개혁들을 약화할 가능성이 있는 정부로부터의 강압적 조정을 거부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트럼프 행정부는 지난 2월 태스크포스를 구성해 지난해 친팔레스타인 시위가 확산한 10개 대학 캠퍼스를 방문하겠다고 밝히는 등 대학들을 압박해왔습니다. 파노라마 시티에서 한 남성이 14살 소녀를 유괴하려다 도주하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LA 경찰국에 따르면 어젯밤 9시 30분쯤 세드로스 애비뉴와 체이스 스트릿 인근에서 발생했습니다. 경찰은 남성이 SUV 차량에 탄 채로 소녀에게 접근해 말을 걸며 팔을 잡아당겨 차 안으로 잡아채려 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때 주변에 있던 소녀의 아버지가 쫓아오자 남성은 차를 타고 그대로 현장에서 도주했습니다. 경찰은 도주한 용의자를 수색 중인 가운데 여전히 용의자가 주택가 인근을 차로 돌아다닐 수 있다며 주의를 요구했습니다. 오늘 뉴욕 국제 오토쇼가 개막했습니다. 올해 오토쇼 현장에서 열린 세계 올해 자동차 시상식에서 한국차 브랜드들이 높은 성과를 냈습니다. 뉴욕에서 이우수 기자가 보도합니다.
2025 뉴욕 국제오토쇼가 개막했습니다. 매년 뉴욕 국제오토쇼에서는 자동차 업계에서 가장 권위 있는 평가로 여겨지는 세계 올해의 자동차 시상식이 개최되는데 올해도 한국차 브랜드들의 성과가 두드러졌습니다.
현대차는 한국과 유럽 시장에서 판매되고 있는 캐스퍼 전기차 모델로 세계 올해의 전기차상을 받았고, 기아는 한국과 유럽에서 판매되고 있는 EV3로 대상인 세계 올해의 자동차상을 받았습니다. 기아는 내연기관에서 전동화 모델로 전환이 이루어지는 과정에서 뜻깊은 성과를 얻어냈다고 밝혔습니다.
EV3 as your 2025 World Car of the Year winner. In fact, it was just 12 months ago that our EV9 was named World Electric Car and World Car of the Year.
세계 올해의 자동차 시상으로 기선을 잡은 기아는 오늘 개막한 오토쇼에서 가장 먼저 미디어 공개 행사를 개최했습니다. 기아는 미국 시장 인기 모델인 텔룰라이드의 디자인과 성능을 개선한 나이트폴 에디션, K4 해치백, EV4를 이번 오토쇼에서 공개했습니다.
Electrification from early adopter to what I call first mainstream. Now saying to people who are been considering an electric vehicle, Kia has a great option for you, which is going to be affordable, high-speed charging, long range, and looks so beautiful.
기아에 이어 진행된 현대차 미디어 공개 행사에서는 소아암 치료를 위한 사회공헌 활동인 호프 온 휠스에 대한 내용이 먼저 소개됐습니다.
Nowadays, my team is focused on survivorship. I see more than endocrinology, cardiology, and audiology, and all the other ology doctors to keep me healthy.
현대차는 오늘 오토쇼에서 미국 소비자들에게 인기가 높은 중형 SUV 팰리세이드의 신형 모델을 미국 시장 최초로 공개했습니다. 일반 모델과 오프로드 주행용 모델 두 개가 공개됐는데 하이브리드 엔진 탑재로 기존 모델 대비 연비가 개선된 것이 특징입니다.
They really, really want a hybrid on the vehicle. As you know, Hyundai makes great hybrids for our Santa Fe and Tucson. This is our next generation hybrid where we put a 2.5 turbocharged motor, and we put even a bigger electric motor. We have two electric motors now that are in the vehicle that really give it that power and performance efficiency.
이번 오토쇼에는 도요타와 스바루 등 일본의 주요 자동차 제조사들도 대거 참여해 한국 차들과 열띤 경쟁을 펼쳤습니다. 그러나 올해 역시 대상이 한국차 브랜드에게 돌아가는 등 K브랜드의 강세가 이어졌습니다. 한국차 브랜드들이 2025 뉴욕 국제 오토쇼에서 열린 세계 올해의 자동차 시상식에서 올해의 전기차와 올해의 자동차에 각각 선정됐습니다. 오늘 미디어데이를 시작으로 개막한 이번 오토쇼는 오는 27일까지 이어집니다. 뉴욕 자비츠 센터에서 KBS 뉴스 이우수입니다.
LPGA JM이글 LA 챔피언십이 내일부터 개최됩니다. 한인 선수 20여 명이 출전하는 이번 대회는 신예부터 베테랑까지 신구 조화가 눈에 띕니다. 윤범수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생각도 들고 또 언젠가는 제가 또 다시 세계 랭킹 1위가 되면
LPGA 통산 15승, 프로 통산 26승에 빛나는 한국 대표 여자 프로골프 선수.
지금 이 순간에 세계 랭킹 제가 좋아하는 분들이 사랑해 주시니 더욱 더 열심히 안 할 수가 없는 것 같아요.
역대 최장 기록 세계 랭킹 1위 보유자이기도 한 고진영 선수가 이번 대회를 임하는 각오는 남다릅니다. 어느덧 미국 프로투어 8년차의 베테랑 선수지만 자신의 골프 인생은 이제부터가 시작임을 강조했습니다.
제가 처음이라 잘 모르는 로케이션도 지금 당장 골프를 그만둔다고 하면 제 스스로 너무 힘들어서 못 버틸 것 같아요. 너무 아쉬워서. 네, 그래서 조금 더 제가 할 수 있는 투어 생활에서 네, 제가 할 수 있는 최선을 정말 더 한 번 더 끝까지 힘을 짜내서 해보고 싶고
LPGA 투어에 첫 발을 내디딘 루키 1년차 주수빈 선수. 지난해 퀄리파잉에서 13위에 올라 올해 처음 풀시드를 확보한 신예지만 2부 엡손 투어에서는 우승도 경험했습니다. 올해 대회가 윌셔 컨트리 클럽이 아닌 다른 장소에서 치러지는 만큼 기존 선수들은 달라진 환경에 적응이 필요하지만 모든 것이 새로운 주 선수에게는 오히려 더 자신감을 갖고 대회에 임할 수 있는 기회이기도 합니다.
어떤 홀은 되게 안전하게 가야 되지만 오히려 공격적인 샷들이 안전하게 공략할 수 있는 핀들도 있어서 되게 재밌는 것 같아요. 네.
무엇보다 LA 지역에서 열리는 권위 있는 대회고 또 많은 한인 갤러리들이 대회장을 찾을 것으로 예상되는 만큼 두 선수 모두 최상의 기량을 선보이겠다는 각오입니다.
정말 그냥 제가 좋아하는 일에 많은 분들이 사랑해 주시니 더욱 더 열심히 안 할 수가 없는 것 같아요. 네, 항상 감사하고 또 네, 좋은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어요. 네.
늘 언니들하고 경기하는 게 너무 즐겁고 감사할 따름이고 또 많은 응원, 서로 이제 서로에게 좋은 효과를 주고 있는 것 같아요.
이번 대회에는 고진영과 주수빈 두 선수 외에도 김효주와 박성현, 김세영과 안나린, 이정은 등 최정상급 한국 선수들이 총출동합니다. 안드레아 리와 노예림, 그레이스 킴 등 미국과 호주 국적의 한인 선수들까지 포함하면 역대 가장 신구 조화가 돋보이는 대회입니다. 한인 선수들은 올 시즌 첫 대회인 힐튼 그랜드 챔피언십에서 김아림 선수가 우승한 것을 시작으로 지금까지 7차례 치러진 대회에서 무려 4차례나 우승컵을 거머쥐었습니다. 총 상금 375만 달러, 메이저 대회를 제외하곤 두 번째로 큰 규모의 이번 대회에서도 한인 선수들은 세계 탑 랭커들과 치열한 승부를 벌이게 됩니다. 내일 열리는 JM 이글 LA 챔피언십에는 모두 20여 명의 한인 선수들이 참가합니다. 올 시즌 한국 선수로는 세 번째, 한인 선수로는 다섯 번째 우승에 도전합니다. 엘 카발레로 컨트리 클럽에서 KBS 뉴스 윤범수입니다.
일본이 미국과 관세 협상에 나섰습니다. 한국도 다음 주 협상이 예정돼 있는데요. 일본은 신중한 자세를 취하고 있습니다. 황진우 기자입니다.
일본의 관세 협상단이 미국으로 출발했습니다. 상호 관세율 24%를 낮추고 철강과 자동차 관세 등의 예외를 적용받는 게 최선이지만 일본 역시 미국이 원하는 걸 들어줘야 한다는 걸 알고 있습니다.
日本の国益にとっても、米国の国益にとっても、ウィンウィン関係になるような、いい交渉ができると思ってます。
일본은 우선 미국의 요구사항이 무엇인지 확인하는 데 주력할 계획입니다. 그리고 나서 어디까지 양보할지 대응 방향을 정한다는 겁니다. 다만 미국은 일본을 포함한 협상 상대국들에 먼저 대안을 제시해보라고 요구하고 있는 만큼 서로 카드를 내보이라는 밀고 당기기가 예상됩니다.
I'm telling them, bring your A game. We'll see what you got, and we'll go from there.
일본이 우려하는 협상은 무역과 환율, 에너지뿐 아니라 주일 미군 같은 안보 문제까지 한꺼번에 테이블에 오르는 일입니다. 미국의 안보를 의존하는 만큼 안보 분야가 함께 다뤄지면 무역 등 분야에서 일본이 목소리를 키우기 어렵습니다.
アメリカが指摘していることについて、我が国がどう答えるかということを、それはパッケージとして示すということが必要でございます。
미국산 자동차가 일본에서 안 팔리고 일본의 수입쌀 관세가 과하다고 여러 차례 언급했던 트럼프 대통령은 협상에 직접 참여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도쿄에서 KBS 뉴스 황진우입니다.
최근 6년간 LA 화재 출동 중 33%가 노숙자와 관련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LA 소방국 로니 비에누에바 임시소방국장이 작성한 메모에 따르면 노숙자 관련 출동 증가로 자원 부족이 더욱 심각해졌다는 자료가 공개됐습니다. 최근 6년 동안 화재 출동 중 약 33%가 노숙자와 관련됐고 쓰레기 화재는 지난 10년간 475% 증가했는데 이 또한 절반 가까이는 노숙자와 관련된 것으로 분석되고 있습니다. LA 소방국 예산은 2024-2025 회계연도 기준 약 8억 3,700만 달러로 같은 해 LA시 정부의 노숙자 대응 예산인 약 9억 6,100만 달러보다는 적어 자원이 부족한 상황에서 추가 신고로 인해 출동 시간이 더 길어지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이에 노숙자 관련 출동을 위한 별도의 자원과 예산이 필요하다고 덧붙였습니다. LA 소방국 위원회는 오는 5월 해당 메모에 대해 논의할 예정입니다.
2028 LA 올림픽 야구가 LA 다저 스타디움에서 열립니다. LA 올림픽 조직위원회는 야구를 포함한 다수 종목의 개최지를 확정해 발표했습니다. 다저 스타디움은 1984년 LA 올림픽 당시 시범 종목 야구를 개최한 장소로 2028년 LA 대회에서 올림픽에 복귀합니다. 야구는 2020년 도쿄올림픽을 끝으로 올림픽 정식 종목에서 빠졌지만 2028 LA 올림픽에 다시 등장했습니다. 출전국은 6개국으로 미국을 제외한 5개국의 출전권 결정 방식은 아직 정해지지 않았습니다. 이 밖에 크립토닷컴 아레나에서는 LA 올림픽 기계체조와 복싱 결승 경기가 열리고 소파이 스타디움에서는 수영 종목이 개최됩니다. KBS America News 마칩니다.